지난 5월 한 달 동안 저는 여러분과 매주일 헨리 나우엔의 책 한두 권을 가지고 소개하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주일인데 오늘 소개하는 두 권의 책은 좀 어두운 책이라 하겠습니다. 로마의 어릿광대라는 제목의 책과 마음에서 들려오는 사랑의 소리라는 두 권의 책인데 제목만큼 그리 사랑스러운 책은 사실 아닙니다. 하지만 5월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부터 어버이 주일까지 왜 헨리 나우엔의 이야기를 가지고 메시지를 전하려 했는지 이 두 권의 어두운 책이 오히려 조금은 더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두 책을 소개합니다. 나우엔은 하나님께서 참 민감한 감수성을 주셨습니다. 이 민감한 감수성은 그에게 양날을 가진 칼과 같았습니다. 그 감수성이 그에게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새로운 광경을 보게 해줬지만 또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때때로 아주 불안한 절망 속으로 그를 밀어넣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너무 예민하고 또 너무 복잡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그토록 많은 영감을 불어넣어주는 글을 쓰는 이 저명한 영성 작가가 동시에 어떻게 그렇게 심각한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을까? 그걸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구디악이라고 하는 헨리의 친한 친구도 기도와 묵상을 가르치는 교사인 헨리가 종종 거의 신경쇠약에 걸린 것처럼 보여서 애처롭기까지 했다 그랬습니다. 아주 애처로워 보였답니다. 근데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그가 느끼는 감정의 기복과 긴장은 평안에서 기쁨으로 그리고 다시 혼돈과 어려움으로 이어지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하게도 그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면 솔직해질수록, 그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그의 메시지는 독자들에게 더 깊이 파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혹과 절망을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혹과 절망을 대변하고 있는 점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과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실까? 고민하는데 입 밖으로 잘 못 내거든요. 근데 나우엔은 그 의심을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헨리가 나랑 똑같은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 어두움과 어려움에 대한 그의 증언과 조언을 독자들은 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The Inner Voice of Love, 마음에서 들려오는 사랑의 소리라는 책은 말씀드린 대로 제목처럼 그렇게 사랑스러운 책이 아닙니다. 가장 어둡고 가장 고통스러운 소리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불안은 종종 가장 친한 친구들과 가족들을 대할 때 더욱 심하게 드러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카나다의 데이브레이크라고 하는 장애인 공동체로 갈 때 하버드 대학 교수직을 내려놓고 가는 거니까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런데 프랑스 라르시 공동체에서 만났던 그 네이던 볼이라는 사람이 같이 간다고 하니까 그 결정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이 네이던 볼을 이 헨리 나우엔이 너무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핵심 인물로 그렇게 이 친구가 되어 갑니다. 근데 상대방은 헨리의 삶 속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에 대한 중압감을 느끼게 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솔직히 하나님 앞에 점검을 받아볼 것을 헨리 나우엔과 그 공동체에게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헨리 나우엔은 카나다의 토론토에 있는 이 공동체로부터 요즘 말로 하면 격리가 됩니다. 6개월 동안 아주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토론토에서 떠나서 그 영적 응급구조팀의 보살핌을 받게 되는 영적 응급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위한 피난처인 위니펙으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 6개월 동안 이 구조팀의 보살핌을 받으면서 아주 심도 있는 집중 치료를 받습니다. 망연자실한 그 절망감, 버림받은 느낌, 위로받을 길이 없는 이 심한 충격, 자신이 무가치하게 여겨지는 이런 불가항력적인 느낌 때문에 온몸이 마비되어 버리는 것 같은 고통이었습니다. 이 도움을 주는 팀들이 매일 나우엔을 방문했고 격리되어야 될 정도로 피로를 느꼈던 그 필요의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 고통과 어두움을 함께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암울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려운 건 그 왼수 같은 인간 때문이 아닙니다. 가장 사랑하는 자 때문에 그래서 괴로운 겁니다. 그 어둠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고 데이브레이크 공동체에 돌아갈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곳에서도 다시는 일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결국 그 문제 해결은 자기 자신과 하나님의 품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네이던이라는 친구와 다시 좋은 관계로 회복이 됩니다.
그 힘든 시기와 위기 속에서 헨리 나우엔은 늘 그렇듯이 일기를 씁니다. 이거는 절대로 출판을 의도하지 않고 계속 일기를 써내려갔던 너무 개인적인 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자기가 훈계하는 형태로, 야 영신아 왜 이러냐, 이런 식의 일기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이런 일기들이 몇몇 사람들과 나누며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기에 너무 개인적인 일기지만 8년 후에 이것을 출간하면서 그 책의 이름을 The Inner Voice of Love 라고, 마음에서 들려오는 사랑의 소리, 상처 입은 치유자가 상처 입은 헨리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헨리 나우엔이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가장 심오하고 통찰력 있는 그런 작품이 됩니다. 여러분, 나우엔은 스스로 자기가 장애인을 돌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10년 동안 그 장애인 공동체에 사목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장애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헨리 나우엔의 middle name이 조셉 마이클입니다. 그러면 약자로 JM이 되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헨리 나우엔은 내 진짜 이름은 JM, just me, 그냥 나라고. 불안해하는 것도 나고 두려워하는 것도 나고 그게 나라고, just me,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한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시면 이건 예수님께서 첫 번째 들어가신 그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간 사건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7장에도 예수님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간 장면이 나오고, 누가복음 11장에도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누가복음 상에서 보면 바리새인의 지금 바리새인의 집에 세 번째 들어가시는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그 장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장면입니다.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청하지요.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구제하는 사람이다 하는 걸 알리기 위해서 문을 열어놓고 거지들이 함께 들어와서 이렇게 밥 먹게 합니다. 근데 그때 유명한 창녀가 이 집에 들어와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깨서 붓는 겁니다. 시몬, 이 바리새인 시몬이 마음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죠. 시몬아, 너는 내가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다 씻고 머리털로 지금 씻고 있다고.
너는 내게 들어올 때 입 맞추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올 때부터 계속 내 발에 입을 맞추고 지금까지 입을 맞추고 있다고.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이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고. 무슨 얘기겠습니까? 이 시몬, 바리새인 시몬의 마음에 더 깊은 문제가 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더 큰 장애가 있다는 얘기겠죠. 11장에서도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하심으로 들어가 앉으셨다 그랬어요. 근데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이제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겼을 때 예수님께서 아주 세게 한바탕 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한바탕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훨씬 더럽다. 너희 속이 진짜 너무나 더럽구나. 장애라고 따지면 너희가 더 심하다. 그래서 11장 맨 마지막 절에 보시면 거기서 나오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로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1절에 보시면 저들이 엿보고 있더라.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근데 오늘은 스케일이 좀 큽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심포지움 그러면 우리는 보통 공개 강연회를 심포지움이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심포지엄이라는 뜻은 옛날 그리스 사람들이 그리스 신전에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 모여서 심, 함께 포시스, 술을 마시는 거예요. 그게 심포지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이니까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는 이 심포지움이에요. 큰 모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건 두 번째 해당하는 말씀인데, 짧은 말씀인데, 오늘 본문 앞절에 보시면 청함받은 사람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초대받은 사람에게. 자, 너희가 초대받았지만 상석이다, 아랫자리다, 이러이렇게 하지 말라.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얘기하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초대하는 사람에게 너가 이렇게 이렇게 초대했는데 그렇게 초대하지 말고 이렇게 초대하라. 초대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는 그 심포지움, 그 잔치에 함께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늘의 잔치는 이와 같지 않다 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주인이 잔치를 벌였는데 다들 바쁘다고 해서 안 왔다. 소를 사야 됐으니, 이제 밭을 샀으니, 장가 들어가야 되니 안 왔다. 그때 주인이 다른 자들로 잔치집을 가득 채우시고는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셨다. 그러면서 하늘 잔치는 너희가 지금 모여있는 이 심포지움과 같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말씀하신 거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바리새인들은 이 잔치는 마치 승리를 축하하고 시험에 합격했거나 승진했거나 승리를 축하하는 그런 축하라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잔치는 생일을 축하하는 잔치 같은 잔치예요. 그러면서 저는 진짜 잔치는 생일 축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는 한번 보세요. 당신이 있어서 고맙다지, 생일 맞은 사람에게 당신이 한 그 업적을 감사드린다, 그런 말이 없잖아요. 사랑하는 아무개 생일 축하합니다. 지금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내 옆에 있는 거예요. 그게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들어 올려주잖아요. 생일은 우리의 현재를 축하하는 거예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불평하지도 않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지도 않아요. 사랑하는 아무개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의 잔치는 그런 잔치예요. 그냥 살아있는 게 감사하고 나와 함께 있는 게 감사하고 지금 여기서, 이게 진짜 감사하죠. 지금 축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 본전 찾겠다는 마음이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렇게 초대하라 하는 그 예수님의 잔치는 그냥 생일 잔치와 같은 거예요. 합격한 게 아니고 승리한 게 아니고 성공한 거, 그걸 축하하는 잔치가 아니라 그냥 생일 축하와 같은. 헨리 나우엔이 라르시 공동체라고 하는 곳에서 배운 것이 이겁니다. 라르시라는 말은 불어로 방주라는 뜻이래요. 데이브레이크 장애인 공동체에 온 헨리 나우엔은 자기가 그 공동체를 돌보는 사목이었지만 자기 자신을 장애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하버드 대학교에서 교수를 했지만 설거지 해본 적 없잖아요. 이 많은 사람 밥 해 먹어본 적이 없잖아요. 이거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정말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여기 올 때 50대 대학 교수인데도 자기를 따르는 찐팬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들한테 여기 지금 데이브레이크에 오면 그 사람들 다 몇 명을 데리고 옵니다. 배낭에 다 싸가지고 먹을 거 다 싸가지고. 그러니까 이 공동체 사람들은 혀를 차는 거죠. 이 중증 장애인들을 위해 가지고 지금 설거지해주고 밥해주고 목욕시켜주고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철부지 하버드 대학 교수가 자기 친구들 데려다가 여기 함께 여기서 영성 강연하고 그럴 걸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분위기 파악 못하는 그런 바보입니까? 지금 와서 밥하고 이 사람들 목욕시켜줘야 되는데, 사실 이 공동체 지도자들은 헨리 나우엔의 영적 문제를 감지하고 초대한 거예요. 여기서 안식하고 여기서 회복하라고. 여기서 헨리가 누구인지 모르잖아요. 그가 성공한 작가인지, 명성이 높은 어떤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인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자인지 전혀 몰라요. 똑같은 죄인이고 문제가 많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 라르시 공동체, 방주에서 공동체에 느끼는 원리는 뭐냐면 함께 성찬을 하는 거예요. 느리게 걷고, 그리고 사소한 것, 연약한 자 높이고 모든 사람이 함께 식사하는 성찬식에 참여합니다. 다 그리스도의 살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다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팔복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공동체. 그러면서 그걸 느끼는 거예요. 자기가 하버드 대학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주려고 노력했지만 허사로 끝났거든요. 학생들이 잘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자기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버드 학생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내가 설명할 수 없었던 것 그들은 이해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글도 제대로 읽지 못하는 장애우가 저녁 식사 끝나고 떠듬떠듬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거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사랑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있을 때 자기가 그토록 설명해도 이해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이 야, 이 자리에 있었으면 이거 이해할 텐데, 자기가 더 뒤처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글을 썼지만 강연을 했지만, 그런데 그게 just me, 그게 나예요 또. 그러니까 이 장애우 공동체에서는 그냥 축하하는 거예요. 마치 생일 축하하는 마음으로. 그죠? 모든 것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쁘게 생각하고, 장애우 한 마음을 붙잡으면서 아, 참 예쁘다, 귀하다. 그냥 건수를 만들어서 축하하는 거예요. 강림절이 시작되었으니까 우리 특별한 식사하자. 좋은 한 주를 보냈으니까 특별한 식사를 하자. 잔치를 하는 거예요.
나우엔이 로마의 어릿광대라는 책을 아주 초창기에 쓰는데 Clowning in Rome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초창기에 로마에서 몇 개월을 지내면서 이제 가톨릭 사제가 되려고 하는데 그 가톨릭 사제의 길이 뭘까? 이걸 고민하는 거예요. 로마에 왔으니까 붉은 옷을 입고 다니는 추기경들 많이 만났잖아요. 중요한 모임도 있었어요. 근데 그 모임이 자기에게 준 감동보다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거기 있는 그 삐에로들, 그 분장들, 삐에로 분장이 여기 막 웃음도 있지만 여기 눈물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묵상을 하는 거예요. 아, 참 웃음거리가 되거든요. 막 실수를 하고 넘어지고, 근데 거기에 겸손이 있잖아요. 근데 그 웃음거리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는 거예요. 독신이란 게 뭘까? 사람들에게 웃음거리 같아 보이는데 그게 온전한 결혼을 축복하는 사제의 길이라면, 고독이라는 건 참 웃음거리와 같은데 그것이 기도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면, 외로움과 괴로움이라는 게 참 웃음거리와 같이 참 넘어지는 그런 일이지만 그것이 말씀의 묵상에 대한 인도하는 길이라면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어릿광대로, Clowning in Rome, 로마에서 이제 광대가 되어가는 그런 장면으로 독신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 묵상에 대해서 글을 씁니다. 자기 스스로가 어릿광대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환갑이 지나서 독일에 갔을 때 자기 아버지가 90살 정도가 됐어요. 함께 모시고 서커스를 보러 간 거예요. 근데 서커스에 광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많이 있잖아요. 뭐 동물도 나오고. 근데 맨 마지막에 공중고개가 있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매료가 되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윙글윙글 돌아가지고 하면은 이쪽에서 또 양쪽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위에서 막 회전을 하면 이쪽에서 또 캐치하는 사람이 잡아가지고 이쪽으로 안전하게 잡아 끌잖아요. 세 명의 플라이어들이 있고 두 명의 캐쳐가 있는데 너무 희한한 거예요. 매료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쉬는 시간에 가서 그 사람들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야, 또 보고 싶으면 우리 연습할 때 올래? 또 가고. 그러다 보니까 저녁에 우리 카라반에 가서 저 식사할까? 또 가게 되고. 너 그럼 우리 서커스 공연에 같이 따라다닐래? 같이 따라다니고. 자유로운 영혼이니까. 그렇게 지나면서 많은 사람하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플라잉 로드리게스라고 하는 그 아프리카 팀이었는데 하루는 이 로드리게스라는 팀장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 여기서 공중회전을 돌 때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친다. 근데 진짜 우리 이 회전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영웅은 누군 줄 아느냐? 캐쳐. 잡아주는 사람이라고. 근데 이 공중회전 도는 사람들의 제일 큰 유혹이 뭐냐면 캐쳐를 찾으려고 하는, 캐치하려고 하는 거. 그게 큰 유혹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헨리 나우는 뭘 생각하냐면 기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시죠? 하는 거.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받아주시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 공중곡예에 대한 책을 쓰려고 하다가 말로는 도저히 책을 쓸 수가 없으니까 책을 쓰지 못하고 Angels over the Net라는 제목의 짧은 영화를 만듭니다. 이게 자신이 그토록 지금 생각해왔던 그 영적인 모습이라요. 영성에 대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여기 서 있는 공중곡예사처럼 사람들의 박수를 받고 싶어하는, 그래서 불안하고 어떨 때는 두렵기도 하고 공중에 올라갔다가 또 롤러코스터처럼 떨어지기도 하고 하는 그 장면. 그러나 이 팀들하고 같이 몇 주를 다녀보니까는요, 그렇게 팀워크가 좋을 수가 없어요. 잘못하니까 떨어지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그러지만 또 네트가 받아주고, 그 모습을 보면서 Angels over the net, 네트 위에 있는 천사처럼 보이는 거예요. 높이 상승했다가도 다시 떨어지고, 그런데 잡아주시는 거예요. 캐쳐. 캐쳐가 어디 있지? 그럼 실패의 길이에요. 그냥 믿음으로 눈을 감고 집중해서 뛰는 것. 너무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캐쳐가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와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아직도 자리가 있습니다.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다 데려오고 내 집에 채우라. 다 받아주는 거예요. 다 캐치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지난 주일 제가 아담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 이 중증장애인 아담을 가지고 예수님과 비교하는 책을 쓴다는 건 이거 너무 도발적인 내용 아닙니까? 너무 대담한 내용 아니겠어요? 근데 그 중증장애인이 예수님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연약함이 하나님과 우리의 갭을 좁혀주셨다는 거죠. 예.
내가 초대받은 그 사람이고, 그러니 너가 잔치를 베풀 때에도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성공과 승리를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마치 생일을 축하하듯이 다 잡아주시는 거예요. 천사의 모습과 같아요. 한 바퀴를 뛰는 사람이건 두 바퀴를 뛰는 사람이건, 아니 떨어지는 사람도 다시 다시 공중을 향해서 날아도는, 그리고 목표한 곳으로 지나가는 모든 것을 받아주시는 주님. 우리는 이러한 잔치에 초대받고 있고 이러한 잔치에 초대하는 자가 되어서 이런 비밀한 희한한 잔치에 참여하는 귀한 기쁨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저 곡예사처럼 공중으로 솟아올랐다가 또 땅으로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생활 속에 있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성공과 승리를 축하하는 바리새인과 같지 않고 우리 예수님처럼 생일을 축하하는 자처럼 너희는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 맹인들을 다 청하라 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귀한 잔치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귀한 잔치에 참여하는, 그 귀한 길을 걸어가는, 그리하여서 주께서 예비하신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천사와 같은 복된 길을 걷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